최근 누구나 인터넷에 접근 가능해지면서 미디어 플랫폼에 다양한 허위정보, 즉 가짜뉴스가 게시되었다. 다수의 사람이 거짓 정보를 믿게 되면서 가짜뉴스가 세계 곳곳에서 사회 문제로 조명된다. 가짜뉴스는 생성되는 그 자체로도 거짓을 사실인 것처럼 꾸며쓰는 것이기에 문제가 된다. 그런데 가짜뉴스를 접한 사람들이 허위 정보를 맹신하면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파급 효과까지 나타난다. 제이씨는 다섯 살 자녀를 키운다. 어느 날 제이씨는 자녀가 다니는 유치원 원장이 아이들을 상습적으로 학대하고 방임했다는 기사를 봤다. 뉴스를 접한 많은 학부모가 혹여나 자기 자녀가 유치원에서 학대의 대상이 될까 봐 불안감을 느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학부모님께서도 걱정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재택 교육하는 것을 고민해 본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제이와 다른 학부모 그리고 유치원 관계자들은 모두 가짜뉴스의 피해자이다. 가짜뉴스로 인해 피해를 본 사례는 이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S군은 유명 연예인이다. 그는 최근 여러 인터넷 사이트에서 자신의 과거 사진을 악의적으로 편집해 놓은 것이 인기를 끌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성형을 통해 현재 S군의 얼굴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주장하는 글과 영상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명백히 사실이 아니었지만 다수의 사람은 거짓 정보를 믿었고 이것은 기사화되기도 했다. S군은 모르는 사람의 인터넷상 허위사실 유포로 인해 극심한 트라우마를 얻었다. 그런데 거짓 정보를 생산한 사람들은 높은 조회수로 큰 수익을 올렸고 같은 목적으로 더욱 다양한 가짜뉴스가 다량 생산되었다. 저는 최근 악의적인 가짜뉴스로 인해 고통을 받았습니다. 근거 없는 루머를 유포한 사람들을 명예훼손으로 신고할 겁니다. 꼭 그들이 죗값을 치르기를 바랍니다. S군은 가짜뉴스 유포자와 모욕 및 명예훼손으로 형사소송을 진행 중이다. 그런데도 S군이 받은 정신적인 고통은 치유되지 않는다. S군은 더는 자신과 같이 허위 정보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밝혔다. A기업은 희귀불치병을 위한 신약을 개발했다는 뉴스를 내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A기업의 주식을 사고 투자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A기업이 시세를 올리려고 일부러 조작한 뉴스였다. 얼마 안 가 A기업의 거짓말은 들통났다. 그 피해는 A기업을 믿고 투자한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갔다. 헛된 투자로 인해 재산을 잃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위 사례에서 알 수 있듯 가짜뉴스의 피해는 광범위하게 나타난다. 가짜뉴스로 인한 물리적, 정신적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가짜뉴스의 노출 빈도를 줄여야 한다. 그러나 이미 가짜뉴스는 파다하고 그것을 접한 사람들도 매우 많다. 가짜뉴스는 신뢰할 만한 정보와 잘못된 정보 사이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여 언론에, 대, 언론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약화한다. 가짜뉴스가 매우 많이 생산되면서 무엇이 진실인지에 대한 혼란을 불러일으켜 사람들은 모든 뉴스 출처의 신뢰성에 의문을 표한다. 또한 가짜뉴스는 사회 분열을 초래해 대중과 언론, 당국과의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 결과적으로 만연한 가짜뉴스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소스로서 미디어의 기본 역할을 방해한다. 그러나 의문을 제기하지도 않고 단순히 자신이 접하는 모든 정보를 신뢰하여 문제가 되는 사람들도 있다. 따라서 사람들은 책임의식을 지니고 진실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한다. 가짜뉴스 자체를 줄이는 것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사람들이 가짜뉴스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인 디지털 미디어 literacy를 길러야 한다. 디지털 미디어 literacy란 미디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하여 디지털 매체의 비판, 디지털, 디지털 매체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아 그것을 해석하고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미디어 문해력을 뜻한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미디어를 활용하는 전 연령대의 사람들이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통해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비판적 분석을 기르고 전달하고 있는 정보의 진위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활발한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교육의 중요성은 핀란드의, 핀란드의 사례에서 알 수 있다. 핀란드 학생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 도서관에서 지역사회 등의 문제에 관한 자료를 찾아 글로 표현하고 말하는 교육을 받는다. 이후에는 뉴스를 직접 제작한다. 이때 교사와 언론이 모두 교육에 참여하여 학생들을 지도한다. 학생들을 뉴스를 제작하며 건전한 비판 능력을 기르게 된다. 이와 더불어서 같은 사건에 대한 다양한 뉴스를 비교 분석하는 교육을 받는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언론의 관점 차이를 분석하고 토론하며 비판적 사고를 기를 수 있다. 이처럼 핀란드의 디지털 미디어 literacy 교육은 정부뿐만 아니라 비영리 단체, 학교, 도서관 등에서 다차원적으로 운영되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가짜뉴스에 휘둘리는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사회 구성원 모두의 고민과 협력이 필요하다.